요즘은 맨발 걷기가 엄청 유행이잖아요. 근데 자기 발 상태, 자기 걸음걸이 상태는 모르고 맨발 걷기가 좋다고 하니까 그냥 맨발 걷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발 상태 자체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지면에 닿은 발에 흔들리거나 아니면 두 발이 떠 있다가 한 발이 착지가 될 때 흔들리는 이런 분들은 몸의 균형 자체를 무너뜨리기 때문에 결국은 척추뼈에 굉장히 좋지 않다. 이런 분들은 발 상태를 꼭 검사를 하셔가지고요. 인솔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보통은 이제 깔창이라고 얘기를 하죠. 그 깔창을 착용을 하시는 것이 굉장히 이제 도움이 되고요. 굳이 이제 내가 뭐 어칭이라고 하는 내 몸의 음전하를 이제 흘려보내는 효과를 좀 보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앉아서 땅바닥에 발을 이렇게 대고 있어도 되거든요. 그렇게만 해도 충분하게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걷고 나서 맨발로 땅바닥에 발을 대고 있는 것만으로도 맨발 걷기의 효과를 충분히 낼 수 있다. 그러니까 내가 좀 더 안전한 방법으로 걷기를 하시는 것이 여러분들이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입니다.